경찰이 자가격리를 어긴 육십 대 남성에 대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자가격리 대상자에게 구속영장이 신청된 건 이번이 처음으로 이 남성은 두 차례나 무단 이탈해 사우나 등을 방문했습니다. 박윤수 기자입니다.
지난주 금요일 미국에서 입국해 자가격리 대상이 된 예순여덟 살 남성 A씨. 입국 다음 날인 토요일 오후 두 시쯤 서울 송파구의 한 사우나를 찾았다가 얼굴을 알아본 지인의 신고로 경찰에 붙잡혔습니다.
지인이 외국에서 들어왔다고 하니 자가격리자가 맞잖아요. 경찰에 협조를 해서 신변 확보를 해보니까 그 사람이 있는 거예요.
경찰은 한 차례 경고한 뒤 A씨를 돌려보냈습니다. 하지만 다섯 시간 뒤 A씨는 똑같은 사우나를 다시 방문했고 이번엔 경찰의 현행범으로 체포됐습니다. 경찰 조사 결과 A씨는 입국 과정에서 과거 사용했던 휴대전화번호와 예전에 살던 고시원 주소를 적어낸 것으로 드러났습니다.
휴대전화가 있었으면 저희한테 그 모니터링 대상이 되죠. 없어요, 이 사람은 아예. 적은 전화번호니까 없는 번- 결번이니까.
A씨는 코로나십구 음성 판정을 받았지만 경찰은 자가격리 위반을 중범죄로 보고 구속영장을 신청했습니다. 경찰 관계자는 주거지가 일정하지 않고 반복해서 자가격리 지침을 위반한 만큼 재범 위험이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 비슷한 사례는 또 있습니다. 강남 유흥업소 확진자의 접촉자로 분류돼 자가격리에 들어간 삼십 대 여성 B씨는 격리 해제를 이틀 앞둔 지난 구일 새벽 서울 성동구 거주지를 무단 이탈했습니다. 휴대전화를 집에 놓고 이틀 동안 외출했는데 경찰에는 별 문제가 안 될 것 같아 돌아다녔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B씨에 대한 구속영장 신청을 검토하고 있습니다. MBC 뉴스 박윤수입니다.